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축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재산과 명예를 누리고 다재다능하여 학문과 예술과 기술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교수나 연구원이나 회계사나 계리사가 또는 철학가나 예언가나 평론가나 언론인이나 작가나 음악가가 자신의 창작물로 정당한 수익을 보는 운입니다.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이 도움을 받으며 남을 도우면 복을 받고 발달하며 딸 출산 후 재산이 증가하는 운입니다. 똑똑한 딸을 두어 행복하고 화개살 운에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을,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합니다. 문학, 예술, 문화재 관리 또는 종교계로 진출할 수 있고 자수성가할 수 있고 고생을 하면서 타인을 돕는 운이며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생명이 위험하고 실직이나 소송 중에 질병이 겹쳐서 빈혈이나 고혈압이나 저혈압이나 졸도로 고생할 수 있고 남편과 생리사별로 힘든데 딸의 질병이나 양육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실직을 하거나 관형을 당하거나 필화나 설화를 당할 수 있고 어릴 때 불효하고 선생님에게 반항하고 불량학생으로 가출하고 싸움질하고 딸이 법을 위반하고 관형을 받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말을 함부로 해서 손해볼 수 있고 화개살 운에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고 딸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고 손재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시모나 고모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고 시누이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으며 배신과 불신이나 불화로 고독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 운에 욕심을 버리고 습관을 고쳐야 하며 바르게 판단하려는 욕심으로 직장과 집안에서 위세를 떨치면 흉한 일이 발생하므로 자신의 사고방식을 현실과 타협하도록 변경하는 것이 좋습니다. 탐욕을 버리고 상부상조해야 성취할 수 있고 위, 두뇌, 항문, 혈압, 심신장애, 뇌신경 이상, 심장 판막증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